성호 스님의 야단법석 티비의 성호입니다. 밥 풀어 출발했습니다. 바쁠 때가 저는 가장 행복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진즉부터 밥을 퍼써야 됐는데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이라도 틈만 나면 밥 풀어 다닌다는 게 제 행복입니다. 그래도 우리 사이가 <clears throat> 아직은 훈훈한 <clears throat> 그리고 살맛이 있는 사이입니다. 그 노인 무료급식소에 어, 생각보다도 많은 분들이 예, 자원봉사자들을 하고 가더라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가장 어린 사람은 대학생을 제가 봤고, 어, 가장 나이 많이 먹은 분은 자원봉사자 중에 에, 한, 한 팔십 세 정도? 예. 그분도 자원봉사를 받아야 될 사람인데 오히려 어, 자원봉사하는 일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탑골공원 원각사 에, 노인 무료급식소 그 상임 지도법사를 맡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냥 그것도 인연인지 제가 뭐 어? 바빠 신 스님이 탈락해서 된 게 아니고 저를 오래전부터 어, 음으로 양으로 어, 도와주던 후배 스님이 있어요. 그 스님은 뭐 큰절 주지도 하고 종단의 총무부장까지 한 스님인데, 어? 스님께서 이거 <clears throat> 어, 좀 지도법사로 해줬으면 하는 얘기를 하길래 제가 서울 오면은 뭐 행사 같은데 연설을 하고 방송을 하고 뭐 하다 보면 중간에 에, 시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거지로 시간을 막 때우고 뭐도 그랬는데 <coughs> 예, 자연스럽게 예, 제가 노인 무료급식소에 예, 상임 지도법사로 그냥 자연스럽게 됐는데, 처음에는 하루 나갔더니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한 시간여 동안 밥을 푸니까 막 온몸이 쑤시더라고요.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그래가지고 처음 주에는 뭐 한 번인가 가고 안 갔어요. 다음 주에는 한 두 번. 인자는 밥 풀어 안 가면 이상해져요. 밥 풀어 안 가면. 에? 밥을 푸야 몸도 개운하고, 응? 그리고 이렇게 그냥 밥 풀어 안 가는 시간에 뭐 방구석에 앉아있거나 하면 그냥 이 생각 저 생각 번뇌가 죽을 끄는데, 에? 이 밥 풀어 가는 시간에 막 딴 생각 할 수가 없어요. 그 밥 푸는데 집중을 해야 돼. 온 정성을. 밥만 푸는 게 아니라 밥을 풀어서 넣고 또 제가 이 반찬 한 가지를 또 그 식판에 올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일 인 이 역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일 인 이 역을. 일 인 삼 역을 하죠. 다른 자원봉사자들은 그냥 뭐 국만 퍼서 올려놓는다든가, 뭐 식판을 들어다 옮겨다 준다든가, 어? 반찬만 집어 식판에 얹어 놓는다든가, 밥 먹은 것을 설거지하려고 옮겨 놓는다든가, 그런 그 한 가지 단순하게 그 일만 하고 줄 같은 거 이렇게 세우고 이런 거 하는데, 저는 일 인 삼 역을 해야 됩니다. 식판을 들어다가, 어? 제가 이제 식판에 밥 푸는데도 밥을 담아서, 그것도 그 노인네들의 그 양이 다 달라요. 이게 감각적으로 그 딱 그, 어, 밥통 있는 데까지 오시면은 딱 국, 그 죽, 밥 주걱으로 딱 파서 올리고, 이제 적게 먹을 분들은 미리 말을 해요. 조금만 달라고. 그 거기에 따라서 그 사람 말투하고 이 몸, <clears throat> 몸이 왜소한지 큰지, 예, 이런 걸 봐서 목소리 톤으로 정확하게 그 양에 이렇게 맞아야 돼요. 예? 아무 말도 않지만 어? 거기에 맞춰 막 이 가감을 스스로 머릿속에서 타닥 해서 행동으로 오른손으로 주걱을 잡고 딱 했다가 이걸 딱 그 식판에다 올려야 돼요. 그리고 말이 없거나 이렇게 안 움직이면 조금 더, 어? 덮어서 밥을 담아야 돼요. 이것도 요령이 있어야 됩니다. 요령. 그러고 나서, 에, 그러고 나서 그 저쪽에다 옮겨 놓고 제 왼손에 있는 그, 어, 국자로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카레라든가 그 다음에 짜장이라든가 이것을, 예, 또 그 사람에 맞게 이거 또 해야 돼요. 아주 이게 아주, 응? 정교하게 해야 됩니다. 정말, 아, 민족중님, 에, 김나연 여사님, 정말 우리 손이 필요한 곳이 구석구석에, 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에? 정말 우리가, 응? 주변에도 이제 돌아보면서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에, 급한, 급한 전화가 왔네요. 근데 뭐 지금 뭐 방송 중이라, 에, 전화를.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정애국 정프로티비님 반갑습니다만은 지금, 에, 제가 밥 풀어 가기 때문에 그런 울산 선거 공작 이런 것은, 에, 언급하기가 그렇습니다. 예. 물론 어, 다르게 해야 되겠죠. 선거에는 단 한 가지의 의혹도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단 한 가지의 의혹이 있어서도 안 되고, 그런 사람, 사례가 있다면 바로, 어, 그 가장 중요한 엄벌로 선거를 조작하는 사람은, 어, <clears throat> 적 간첩보다도 더 나쁜 놈입니다. 악질이죠. 절대 다른 건 몰라도 선거에 부정선거를 획책하거나 가담은 절대 안 되고 터럭만큼도 <clears throat> 의혹이 있어서도 안 되는 것이 이 선거입니다. 그동안 우리나라 선거 이 풍토가 너무나 개탄스럽고 에, 북한만 또 못, 못합니다. 이거 야바위꾼 선거관리를 해왔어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어, 절대 그런 선거제도가 있어서는 두 번 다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빈똑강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거기에 탑골공원 원각사 노인 예, 무료급식소에 오시는 분들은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오겠습니까? 밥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거니, 이 부처님께서 어, <clears throat> 부처님께서 그 부처님께서 그 경을 설하는 뭐 법화경, 화엄경, 뭐 원각경, 반야경, 뭐 금강경, 이 모든 경을 설할 때는 밥 먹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만큼 밥이라는 것이 소중한 거죠. 이 생존의 근본이 밥입니다. 밥을 잘 먹고 나야 뭐든지 할 수 있지. 밥을 세 끼만 삼 일만 굶어도 도둑질 않을 사람이 없다고 하잖아요. 예. 그만큼 이 밥이 소중한 겁니다.
모든 경전을 보면은 에, 부처님께서 어느 때 에, 발우를 펴고 빙 둘러앉아 이 밥을 마치고 발우를 씻고 어, 나서 어, 이 예? 말씀을 법문을 하셨다는 게 모든 경에 한결같이 나오는 겁니다. 음. 산 사람을 살아있기 위해서 살아야 법문도 하고 뭣도 하지. 예? 안 먹고는 못 살잖아요. 예. 그만큼 소중한 것이 이 밥입니다. 밥. 그 생활 능력이 없는, 응? 나이 먹고 그러면은 병들고 하면은 가진 것도 없고 이런 분들은 오갈 데가 없잖아요. 늙으면 병밖에 더 있습니까? 생로병사라고 태어나고 늙고 병들어 죽는 게, 어? 우리 인생사 아닙니까? 그분들은 <clears throat> 저보다, 어? 보면은 저보다 건강한 사람들이 없더라고. 나도 지금 이 나이가 할아버지, 예? 나이거든요. 할아버지 예순여섯이면, 여섯이면 우리나라로 할아버지 나이잖아요. 어? 안 그래요? 어? 아이고, 우리 김나연 여사님께서 호국 후원금 계좌번호를 적으셨군요. 항상 고맙습니다. 저번에 폭파된 에, 성호스님 건강 철퇴방송은 그래도 어? 조금씩이라도 어느 정도 후원금이 들어왔는데 에, 완전 폭파당하고 성호스님 야단법석 이 방송을 만든 뒤로 새로 하다 보니까 구독자 수도 적고 그러다 보니까 에, 그때만 못 옵니다. 후원이 들어오는 것은. 그래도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좀 불편하고 하다 뿐이지 후원금이 뭐 조금 들었다고 뭐 어? 실망하고 그럴 일은 아니에요.
우리가 하루에 밥 세 끼 먹으면 되지. 하루에 밥 열 끼, 백 끼씩 먹으면 짜고 난다고 다 짜구나. 탈이 나는 법입니다. 탈이. 예. 그래도 항상 여러분의 에, 십시일반 시주금이 제가 하는 애국, 호국, 구국, 멸공 운동에 에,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구독하고 시청해주고 좋아요 눌러주는 것만 해도 너무너무 어, 고마울 따름입니다. 뭐 저도 하고는 싶지만 뭐 몇백만 명, 몇십만 명, 몇만 명 그런 유튜버들이 부럽기도 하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는 뭐 어, 부러우거나 뭐 그럴 뿐이지, 제 나름의 틀 속에서 어, 뚜벅뚜벅 어, 걸어갈 뿐입니다. 이제 머지않아 어, 성호스님 야단법석 구독자분들도 아이고, 아이고 많이 에, 늘어나리라고 에, 확신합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깜빡 지나칠 뻔하네요. 이제 목적지가 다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가 감기가 들렸기 때문에 감기가 안 들렸다 하더라도 위생이 중요하니까 바쁠 때는 항상 이 마스크를 쓰고 어, 봉사를 합니다. 밥을 풉니다. 음, 음.
제 펜이 저기 나, 앞에 나와 있군요. 제 골수 펜입니다. 됐죠?
네, 됐어요.
예. 방송.